안녕하세요, 부활입니다. 아, 테슬라를 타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젊음의 거리는 아닌 것 같은데 이태원 역 있는 데입니다. 이태원역. 아, 이방 여기는 진짜 소리가 그냥 음악 소리가 그냥 어 불이 꺼지지 않는 곳이죠. 여기도 서울에 불이 꺼지지 않는 곳이 뭐 많긴 한데 그 중에서 여기가 좀 잘 안 꺼집니다. 여기가. 음. 음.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 구경. 세상에 재밌는 구경 중에 하나가 사람 구경입니다. 그쵸? 이야. 자, 저는 또 테슬라로 자동운전 해놓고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뭐 수는 항상 아이고 이렇게 갑자기 이런데 사람이 저렇게 튀어나오기 때문에 여기는 뭐 자동운전은 믿고 맡기면 큰일 나죠. 음. 아. 아유. 음. 아유, 여기는 뭐, 근데 사, 차들이 좀 많이 막혀요. 아유, 좀 보세요. 세상이 어떻게 되려고, 쯧쯧. <laughs> 세상에. 어느새 그 나이가 됐나 봅니다. 음. 아, 오, 여기가 어디냐? 면, 아, 어, 여기가 이태원. 아, 여기에 제일기획 건물이 있군요. 그리고 여기 교차로. 음. 신호가 좀 깁니다. 아, 신호가 이제 바뀔 때가 됐는데. 자, 신호가 바뀌었습니다. 잠깐.
신호가 바뀌었습니다. 이쪽에 뭐가 있던데, 뭐가 있었는데 기억이, 응? 응? 일단은 뭐, 어, 오, 오, 건물들이 많이 있어요. 야, 건물들을 보고 가고 있습니다. 음, 한참 내려왔네요. 삼십 킬로미터로 천천히 달리고 있습니다. 끝났네요. 아이고, 자, 다 왔습니다. 이제 오, 이태원, 여기 한강진역, 한강진역까지 내려왔어요. 요 근처에는 이 역이 왜 생겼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별로 사람들이 오갈, 오는 곳은 별로 아닌데 이쪽이 좀 외진 곳인데 노선상 어쩔 수 없었나 보죠. 음. 자, 한남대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남대교, 한남대교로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는 뭐 차선이 거의 뭐 전무한 실정. 이런 데에서 오토 스티어링 하면은 어, 어휴. 음, 자, 이제 한번 해볼까요? 어. 아이고, 오토파일럿을 켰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오토파일럿을 꺼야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저 고가도로를 타야죠. 여기도 고가도로가 왜 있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 사실 별로 필요 없는 곳 같더라고요, 여기가. 저 교차로 하나 있는데 저것 때문에 이게 있어야 되나 싶어요.
어이구, 어이구. 어? 와. 야, 자꾸 옆으로 가가지고 오토파일럿을 키니까 와, 좀 걱정스러웠는데, 아, 보세요. 갑자기 얘가 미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깜짝 놀라는. 그래서 스티어링 휠을 꼭 잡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한번 꺼지고 나니까 그냥 가요. 육십 킬로미터로. 아, 이, 이거는 이제 제가 운전을 하고 속도만 얘가 내는 모드인 것 같아요. 고속도로 한번 달려볼까? 어? 얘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 고속도로를, 고속도로를 달려봐야겠네요. 어, 이 도로가 고속도로구나. 제가 세게 밟았는데, 어, 지가 딱 잡고 육십 킬로미터 달리고 있습니다. 아유, 여기는 줄여야죠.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중. 자, 이제 시작합니다. 오토파일럿 버스 전용 차선은 아니고 이게 버스 전용 차선이네. 아, 억지로 갔습니다. 야, 이제 갑니다. 고속도로 오토파일럿 팔십 킬로미터는 달려야겠죠? 어, 팔십 킬로미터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팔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습니다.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 이 모드가 좀 밝게 나오는군요. 에, 이게 이제 갤럭시 에스 텐으로 찍고 있는데, 어, 좀 이게 일반 모드 같아요. 그리고 관광 모드. 제가 뭐 좀 촬영하다 보면은 여기 앞뒤 간격이 너무 좁아서 이런 거 찍을 때는 관광 모드가 좀 필요한 것 같고요. 아, 이렇게 찍어야지 좀 보이네요. 너무 그동안은 어둡게 보였나 봅니다. 일단 고속도로를 달렸으니까, 아, 판교까지 가기는 좀 그렇고, 어, 만남의 광장 가서 우동 한 그릇 먹고, 아, 또 스티어링 휠을 자꾸 잡아달라고 하는 메시지가 뜹니다.
어, 괜찮은 것 같네요. 뭐 일단, 일단 운전하기 편해졌어요. 확실히. 음, 오토파일럿이 백 킬로미터로도 달릴 수 있는지도 한번 해보고는 싶은데, 어, 좀 가다 보면은 백 킬로미터 구간이 있으니까 백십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죠. 그 구간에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음, 지금 밤이라서 이게 잘 될 수 있는지는 사실 조금, 조금, 좀 걱정이에요. 이게 조금 걱정돼요. 음, 아직은 기계를 좀 잘 못 믿겠습니다. 미국에서도 사고 난 사례들이 있었죠. 어, 교통사고 나서 뭐 몇 명이 뭐 사망을 했죠. 고속도로에서 앞차를, 앞에 트럭 같은 거를 인식을 못하고 들이받은, 그대로 들이받아서 받은 경우가 있었죠. 사실 뭐 이게 아주 그러니까 믿을 수 있는 건 아니죠. 어. 그러니까 이게 믿기는 어려운데 한 번씩 지금 베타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아까 전에도 약간 뭐 이상한, 얘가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따라락 하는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이렇게 좀 위험할 수, 위험한 거죠, 아직. 그냥 얘를 그냥 믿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자, 이제 속도가 아직도, 어, 팔십 킬로미터 구간이네요. 어, 저는 이렇게 손을 잡고 있어요. 그래도 동영상 촬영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지가 운전을 해주니까 제가 이렇게 좀 보고 있어도, 어, 이 촬영을 해도 신경이 조금 덜 쓰입니다. 물론 그러다가 앞에서 어떤 돌발 상황이 발생하면은 사실 좀 대응 속도가 늦을 수가 있죠. 그래도 요렇게 하면은 사실, 어, 그건 한번 실험을 해봐야지 알겠죠. 자율주행일 때 사람이 손을 붙잡고 있을 때 빨리 동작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리고 이렇게 동영상 촬영 등 딴짓을 하고 있을 때 대응 속도는 어떤지, 어, 그런 게 좀 필요하긴 할 것 같아요. 사실 뭐 이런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 제가 스마트폰을 들고 있는데 이거를 자동차 천장에 예를 들어서 거치해서 거치할 수 있는 뭐 그런 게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대시보드에 설치하는 것들도 있긴 있는 것 같던데 그건 사실 좀 운전하는데 좀 방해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조절하기도 좀 그렇죠. 어, 아, 천장에 다는 게 좀 있어야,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찍고 이런 것들도 보여주고, 어, 옆 사람하고도 얘기하고 이런 걸 하려면은 좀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아, 판교까지 가긴 가야겠네요. 판교까지 갔다 오죠 뭐. 아예요. 그래, 판교까지, 아이씨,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에이, 안 갈랍니다. 어, 그냥 휴게소 갈래요. 배가 고파졌습니다. 배가 고파졌어요. 휴게소에 가서 맛있는 우동을 한 그릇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서울 만남의 광장입니다. 부활이었습니다.